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2차 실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이 뭐냐 하면은 두 물체가 충돌을 했을 때는 운동량과 관성이라는 걸로 물체 운동을 설명을 하게 됩니다. 운동량과 관성, 충격량 이런 용어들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운동량은 질량과 속도를 곱한 것이고, 충격량은 힘과 시간을 곱한 것이고, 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운동을 유지하려는 성질이다라는 걸 배웠을 겁니다. 그리고 충격량은 힘이 가해지는 거기 때문에 충격을 받으면 운동량이 변한다. 그래서 충격량은 운동량 변화량하고 같고, 이거는 나중 운동량에서 처음 운동량 뺀 거랑 같다. 요거 배웠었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물체가 충돌을 했을 때 피해를 줄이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뭐를 예를 들었냐면은 동일한 유리컵인데 똑같은 높이에서 떨어집니다. 하나는 시멘트 바닥에 떨어지고 하나는 쿠션에 떨어졌을 때 둘이가 같은 높이에서 같은 유리컵이 떨어지기 때문에 중력 때문에 떨어지죠. 떨어지기 직전의 속도 같다 했습니다. 그리고 꽝 하고 충돌이 끝난 후의 속도는 둘 다 0으로 같다 했죠. 그래서 같은 질량의 속도 변화가 같아서 A라는 유리컵과 B라는 유리컵의 운동량 변화량이 같다 했거든요. 그럼 운동량 변화량이 같으면 방금 설명했습니다. 운동량 변화량은 충격량하고 같다고. 그럼 충격량은 뭐 곱하기 뭐였습니까? 힘 곱하기 시간이었거든요. 그러면 A나 B나 힘과 즉 꽝 하고 충돌할 때 받은 힘과 그 충돌하는 동안에 걸린 시간, 힘 받는 시간을 곱한 거는 A, B 두 유리컵이 같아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시멘트에 충돌할 때는 쨍 하는 순간 다 깨져 버려서 충돌 시간이 어떻댔습니까? 짧다 했죠. 그런데 B는 쿠션에 떨어졌기 때문에 쿠션의 그 탄성 때문에 푹신 하면서 정지하니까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린댔거든요. 그런데 시간에다 뭐를 곱한 게 같아야 된다고요? 시간에다가 힘을 곱한 거. 그러면 시간하고 힘을 곱한 게 같아야 되니까 시간이 짧은 거는 힘이 커야 될 거고 시간이 긴 거는 힘이 작아야 될 거고, 그래서 둘이가 같아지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보니까 시멘트 바닥에 떨어졌을 때는 충돌 시간이 짧아서 힘이 크게 작용합니다. 유리컵에. 그래서 유리컵이 잘 깨지는 것이고, 쿠션에 떨어졌을 때는 충돌 시간이 푹신 길기 때문에 유리컵이 받는 힘이 작게 되거든요. 그래서 잘 안 깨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충돌을 했을 때 피해를 줄이는 방법 뭐냐? 힘을 작게 받아야 되겠죠. 작게 받으려면 뭐를 길게 하라? 충돌 시간을 길게 하라. 요까지 했거든요. 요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그래프를 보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자, 그래프가 나오면 항상 뭐와 뭐를 봐야 되냐면은 X축과 Y축을 봐야 되거든요. 자, X축 뭡니까? 시간입니다. Y축 뭡니까? 힘입니다. 자, 그러면 시간에 따른 받은 힘을 나타낸 그래프거든요. 그럼 그래프 모양이 왜 이러냐 하면은 여러분들 테니스 채에 테니스 공이 와서 부딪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테니스 공이 테니스 채에 와서 부딪힐 때, 자, 부딪히기 직전에는 공 모양이 동그랬는데 부딪히면은 테니스가 채가 공을 때려서 공 모양이 약간 찌그러지거든요. 약간 찌그러집니다. 이게 완전히 부딪혔을 때는 진짜 많이 찌그러져 있다가 그 다음 튕겨 나갈 때에는 서서히 모양이 제자리로 되돌아오거든요. 그럼 이렇게 테니스 공 모양이 제일 많이 변형됐을 때 제일 큰 힘을 받았을 거죠. 그 다음에 충돌하기 직전과 충돌이 끝난 뒤에는 모양이 그대로란 말은 힘이 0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테니스 공이 채하고 충돌할 때 받는 힘이 요 중간일 때 제일 힘이 크게 됩니다. 그래서 그 힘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 모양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프 모양 왜 이렇게 그려지는지 이해는 가겠죠? 이해는 가죠? 자, 그럼 이 그래프에서 중요한 거. 자, 그래프가 나오면 항상 뭐를 봐야 되냐면은 기울기 또는 넓이를 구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 시간에 따른 힘 그래프에서는 기울기는 물리적인 의미가 없고 넓이가 물리적인 의미를 가지거든요. 그럼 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로 구하죠. 근데 이 그래프의 가로가 뭡니까? 시간이죠. 시간. 세로는 뭡니까? 힘이죠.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면 시간과 힘을 곱한 거와 같거든요. 그러면 힘과 시간을 곱한 게 뭐였습니까? 충격량이었죠. 그래프에서 무슨 그래프? 시간에 따른 힘 그래프에서 뭐를 구하면? 넓이를 구하면 바로 충격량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가 S1, S2가 충격량, 넓이를 나타낸 거거든요. 자, 노란색 그래프의 넓이가 S1이고 요 빗금친 넓이가 S2입니다. 자, 그런데 S1과 S2 넓이가 같다는 것입니다. 같다는 말은 두 물체가 받은 뭐가 같다? 충격량이 같다라는 걸 이 그래프로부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충격량은 같은데 S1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시간은 짧고 큰 힘을 받았죠. S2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길고 상대적으로 더 작은 힘을 받았죠. 그래서 이 그래프하고 우리가 어제 배운 유리컵하고 비교를 하면, 자, 이 A 시멘트 바닥에 떨어진 유리컵은 깨졌죠. 왜? 큰 힘을 받았기 때문에. 그 다음 쿠션에 떨어진 유리컵은 잘 안 깨졌죠. 왜?
시간이 길어져서 힘을 작게 받았댔다 아닙니까? 그쵸? 그러면 시멘트 바닥에 떨어진 유리컵하고 쿠션에 떨어진 유리컵이 받은 힘 그래프는 S1, S2 중에 각각 어느 것일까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상식적으로 S1이 큰 힘을 받았으니까 깨졌겠죠. 그죠? 그래서 시멘트에 떨어진 유리컵의 그래프는 S1입니다. 그러면 쿠션에 떨어진 그래프는 S2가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보고 어느 그래프가 시멘트에 떨어진 유리컵이 받은 힘 그래프인지를 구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넓이가 충격량이다 하는 거. 그래서 똑같은 높이에서 같은 유리컵이 떨어지면 두 넓이는 어떻게 해야 된다? 같아야 된다. 충격량은 같은데 시간이 짧을수록 큰 힘을 받고 시간이 길어지면 힘을 작게 받는다 하는 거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자, 두 물체가 충돌할 때 꽝 하고 충돌했습니다. 그럼 처음에는 두 수레가 떨어져 있다가 이렇게 A는 오른쪽으로 오고 B는 왼쪽으로 오면서 꽝 하고 충돌을 했습니다. 자, 충돌했다는 말은 서로서로 상호작용 힘을 주고받는다. 그럼 상호작용하면 여러분들 생각나는 거 뭡니까? 작용, 반작용이죠. 그럼 A가 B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밀게 되겠죠. 그럼 동시에 B도 A를 밀게 됩니다. 이걸 작용이라면 이걸 반작용이라 한다 했죠. 근데 작용 반작용의 특징은 크기가 어떻다? 같다. 자, 그러면 A 수레에 작용한 힘의 크기를 10이라고 할까요? 그럼 B 수레에 작용한 힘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10이 됩니다. 작용한 힘 크기는 같습니다. 힘 크기입니다. 힘 크기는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꽝 하고 충돌하는 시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꽝 하고 충돌한다는 말은 A, B가 붙어 있어야 되는 거죠. A는 붙어 있는데 B는 떨어져 있다. 말이 안 되죠. 그럼 충돌 시간은 둘이가 붙어 있는 시간이니까 당연히 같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충돌 시간을 2초라고 할까요? 이것도 당연히 같습니다. 자, 그러면 힘하고 시간을 곱한 게 뭐였습니까? 두 개 곱한 게 충격량이었죠. 그러면 두 물체의 충격량 얼마입니까? 20으로 또 어떻습니까? 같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물체가 충돌을 했을 때 충격량 어떻다? 같다. 근데 충격량하고 운동량 변화량하고 또 같다 했죠. 그래서 운동량 변화량도 당연히 20으로 같게 됩니다. 같다. 자, 요거 꼭 이해해야 되는 게 지금 이 그림에는 AB 수레가 똑같죠. 근데 만약에 수레가 크기가 다른 수레다. 자, A란 수레는 크기가 이렇고 B란 수레는 굉장히 크다고 할까요? 그럼 A, B 두 수레가 꽝 하고 충돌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요 밑에 있는 요 내용 그대로 다 적용된다는 거. 그래서 A나 B나 충돌하면 크기나 질량에 상관없이 요 네 가지 전부 똑같다는 거.
그래서 A도 충격량 10이면 B도 충격량은 10이 됩니다. 운동량 변화량도 똑같이 A가 10이면 B도 10이 됩니다. 요거는 똑같습니다. 작용한 힘도 같고. 이렇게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자, 작은 자동차와 큰 자동차가 충돌했습니다. 누가 큰 힘을 받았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작은 자동차가 큰 힘을 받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 힘의 크기는 같습니다. 같고 충격량도 같습니다. 그죠? 그런데 왜 A는 더 피해를 많이 보고 A는 더 많이 부서지는가? 뒤에 문제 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단원, 두 물체가 충돌했을 때라는 이 단원의 학습 목표는 이겁니다. 충돌로 인한 피해를 줄이는 방법이 학습 목표거든요. 자, 그럼 앞에 배운 내용, 충돌 시간을 일단 길게 해라. 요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피해를 줄이는 방법. 자, 충돌을 했을 때 충격량은 힘하고 시간을 곱한 것인데, 자, 충격량이 같다 할지라도 힘이 작용하는 시간을 뭐하게 하면, 길게 하면 힘의 최대값이 작아진다. 그래서 피해를 줄일 수 있다 하는 거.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 연결해서 설명한 내용입니다. 자, 그럼 시간을 길게 하면 피해를 줄이는 예. 우리 앞에서 푹신푹신 하면은 충격량 같다 할지라도 힘이 작아진댔죠. 왜? 푹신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 예가 바로 여러분들 에어백이라는 겁니다. 에어백. 얘도 같이 알아놓읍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또 피해를 줄이는 방법은 관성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관성을 이기는 방법. 자, 충돌을 했을 때 관성이 뭐였습니까? 자기 운동을 유지하려는 성질이죠. 그러면 이렇게 차 안에 있는 사람이 있는데, 사람이 있습니다. 차가 오른쪽으로 가고 있다. 그럼 이 사람도 오른쪽으로 가고 있죠. 그럼 이 사람은 힘을 받지 않는 한 계속 오른쪽으로 가려는 관성이 있습니다. 근데 차가 갑자기 급정거했죠. 그럼 차는 브레이크 때문에 정지를 했지만 사람한테는 미처 힘이 작용 안 해서 사람이 앞으로 쏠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관성 때문에 쏠리는 걸 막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합니까? 반대 방향으로 힘줘야 되겠죠. 그게 바로 자동차에 있는 안전띠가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피해 줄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건 요겁니다. 충돌 시간 늘리는 방법. 그 다음에 또 조심해야 되는 거는 에어백하고 안전띠하고는 원리가 다르다 하는 거. 구별해서 알아놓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관련되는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1번 문제는 뭐냐면 관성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이게 갈릴레이가 했던 사고 실험입니다. 사고 실험, 생각한 실험. 자, O라는 높이에서 공을 떨어뜨리면 마찰이 없다면 같은 높이까지 올라가게 되거든요. 자, 그런데 나는 요 기울기를 약간 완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O에서 떨어진 공은 다시 같은 높이까지 올라갈 겁니다. 자, 그런데 단은 어떻게 했냐면 야를 완전히 수평 방향으로 놓았거든요. 그러면 O에서 물체를 떨어뜨립니다. 그럼 같은 높이까지 올라갈 때까지 계속해서 굴러갈 것이다 라고 한 게 요 갈릴레이가 한 생각이거든요. 자, 그러면 요 내용을 읽고 밑에 알맞은 말을 적어 넣으라 하는 거거든요. 자, 운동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면 속도가 어떻게 된다? 증가한다. 운동 반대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면 속도가 감소한다. 하지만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물체는 무슨 운동한다? 등속 직선 운동한다 합니다. 그러면 등속 직선 운동한다 하고 관계되는 게 바로 요 C입니다. C. C 같은 경우에는 마찰이 존재 안 해서 가는 동안 힘 작용 안 하거든요. 힘 작용 안 하기 때문에 관성 때문에 계속해서 자기 운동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C가 디귿을 설명하는 게 됩니다. 자, 그 다음 2번. 자, 2번은 같은 속력으로 동일한 자동차가, 그래서 지금 달리는 속도가 10이었습니다. 그 다음 자동차 질량도 5, 5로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꽝 하고 충돌을 했는데 하나는 그 집더미와 충돌을 했고 충돌 후에 모두 정지했습니다. 그럼 속도가 10에서 0으로, 속도가 10에서 0으로 모두 정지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 가하고 나하고 부딪힌 건 이거는 뭡니까? 시멘트, 그쵸? 콘크리트 벽. 이거는 집더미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경험했을 때 나 같은 경우에는 차가 더 많이 파손이 되죠. 그럼 나가 더 많이 파손되는 이유를 옳은 것만을 한번 보기에서 골라보라 하는 겁니다. 그럼 밑에 보기 고르기 전에 이거 가만 보니까 충돌 직전 속도 같고 충돌 후 속도 같고 두 물체 질량이 같습니다. 우리 앞에서 배운 뭐랑 똑같습니까? 유리컵이랑 똑같네요. 유리컵이랑. 하나는 어디 떨어지고 쿠션에 떨어지고 하나는 어디 시멘트에 떨어지는 거. 같은 높이에서. 그죠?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요게 바로 쿠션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고 요게 시멘트 바닥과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질량이 같고 속도 변화 같으니까 운동량 변화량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뭐도 같아야 됩니까? 충격량도 같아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기역 틀렸습니다. 충격량 크기는 누가 누가 크다가 아니고 뭐가 돼야 됩니까? 같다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왜 가 같은 경우가 더 많이 부서지는가?
쾅 하고 충돌 시간이 짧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시간이 짧고 이때는 시간이 길어서 상대적으로 힘이 작아지고 얘는 상대적으로 힘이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니은 충돌해서 정지할 때까지 걸린 시간은 가가 나보다 짧다가 아니고 뭐가 돼야 됩니까? 길다가 돼야 됩니다. 틀렸습니다. 그럼 누가 더 큰 힘을 받았다? 나가 나에서가 가에서보다 크다 하는 디귿이 맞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나가 더 크게 파손됐다는 그 말은 나가 더 큰 힘을 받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왜 더 큰 힘을 받았는가? 힘을 크게 받은 이유는 충돌 시간이 짧기 때문입니다. 이해갑니까? 2번 문제를 풀면서 앞에 유리컵 다시 한번 복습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3번. 3번 내용이 아까 질량이 크고 작고 한 거거든요. 질량이 큰 트럭하고 얘는 질량이 큽니다. 작은 승용차, 얘는 승용차, 작은 승용차가 꽝 하고 뭐합니까? 충돌합니다. 충돌하면 뭐 생각나야 됩니까? 질량이나 크기와 상관없이 두 물체가 받은 힘 같고 충돌 시간 같고 그래서 충격량 같고 그래서 운동량 변화량 같다 하는 거, 요거 다 같다 하는 거 네 가지. 네 가지가 다 같다 하는 거 기억하랬죠. 자, 그러면 기역. 승용차에 작용하는 힘이 트럭에 작용하는 힘보다 크다, 틀렸습니다. 힘 같아야 됩니다. 작용, 반작용 때문에. 그 다음 니은. 디귿부터 풀어볼까요? 승용차가 받는 충격량도 어떻게 돼야 됩니까? 트럭이나 승용차나 둘 다 충격량도 같아야 됩니다. 같다. 힘도 같다. 자, 그런데 운동량 변화량도 같은데 뭐가 다르냐면 질량이 다르거든요. 운동량은 뭐 곱하기 뭡니까? 질량 곱하기 속도인데 운동량 변화량은 질량 곱하기 속도 변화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질량이 작은 놈이 속도 변화가 굉장히 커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승용차 운전자의 속도 변화가 트럭 운전자의 속도 변화보다 크기 때문이다 하는 요 니은이 맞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더 크게 속도가 워낙 많이 변하니까 더 크게 다치고 더 많이 부서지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4번. 4번은 문제로 내놨는데, 자, 포탄하고 야구공에 나타나는 효과와 그 효과를 얻기 위한 방법을 설명한 거다 이랬는데, 이거는 유리컵 떨어지는 거랑 다릅니다. 유리컵은 충격량은 같은데 시간이 길어지면 힘이 줄어든다 하는 거였고, 이거는 자, 발사되는 포탄과 야구공은 뭐가 커야지 멀리 날아간다? 힘이 커야지 멀리 날아가겠죠. 그죠? 당연히 힘이 커야 멀리 날아가는데 대포의 포신을 길게 하고 배트를 끝까지 휘두른다라는 말이 돼 있죠. 그럼 여러분들 포신을 길게 하면 어떤 효과가 나타나냐면은 포신이 짧을 때랑 포신이 길 때랑 비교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에서 대포알이 있다가 요까지 빠져나갈 거 아닙니까? 팅 하고 나갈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런데 대포가 총알을 내보내기 위해서 힘을 가할 거거든요. 그럼 요 가하는 힘은 같다라고 봅시다. 그러면 요 힘에 의해서 나가는데 포신이 짧을 때는 요 동안에만 힘을 받을 거고 포신이 길 때는 힘 받는 시간이 어떻게 됩니까? 길게 됩니다. 그러면 힘은 같이 작용하지만 시간이 길어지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거든요. 포신이 길어지면. 그러면 힘은 같은데 시간이 길어지면 뭐가 커지게 되겠습니까? 충격량이 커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충격량이 커지면 운동량이 많이 변하게 되겠죠. 운동량이 많이 변하면 얘가 더 큰 속도로 날아가게 됩니다. 더 큰 속도로 날아가니까 더 멀리 날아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뭐라 했냐면은 멀리 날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힘도 커야 되지만 이 보기에서는 뭐가 힘 작용 시간이 커야 된다 하는 거. 그래서 작용 시간이 크게 하기 위해서는 포신이나 배트를 끝까지, 포신은 길게 하고 배트는 끝까지 휘둘러야 된다 하는 거. 자, 4번 문제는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이해만 해놓고 나중에 시험 문제 출제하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운동량, 충격량 두 번째 시간이었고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